우리 함께 인사 나누시죠? 사랑합니다. 예. 한 번 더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예수님만 바라보면 시험될 일이 없습니다. 예, 오늘 말씀 제목은 또 다른 사람을 쳐다보느냐 하는 제목인데, 이 제목을 미리 아신 분은 아마 서로 쳐다보면서 인사를 안 하신 것 같습니다. 예, 동두천의 두레 공동체를 운영하시는 김진홍 목사님이 매일 그 아침 묵상 글을 올립니다. 팔월 십이일 날 올린 글은 잘 늙는 연습이라는 제목으로 글을 올렸는데요. 거기 보면 추하게 늙는 다섯 가지 해가지고 첫째, 불평, 그 다음 의심, 셋째, 절망, 그리고 오늘 설교의 주제 가운데 하나인 경쟁, 그리고 다섯 번째는 두려움. 이 다섯 가지 요소가 인간을 추하게 늙게 하는 요소라고 갈파를 하셨습니다. 이어서 그러면 품위 있게 늙게 하는 다섯 가지는 무엇인가? 첫째, 사랑. 둘째, 용서. 그리고 셋째, 아량. 넷째, 여유. 그리고 다섯 번째는 바로 부드러움. 우리가 온유라고 얘기를 하죠. 오늘 특별히 품위 있게 늙게 하는 이 다섯 가지 요소를 오늘 설교에 한번 도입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너무나 귀한 요한복음의 마무리 부분이죠. 요한복음 이십일 장은 베드로가 사명을 회복하는 그런 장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주를 향한 베드로의 사랑을 확인하신 다음 아주 유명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 양을 먹이라. 이렇게 하시면서 교회와 성도들을 맡기셨습니다. 그리고서 베드로에게 아주 중요한 예언을 하셨습니다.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 띄우고 원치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예수님께서는 십구 절에서 좀 더 정확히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킴이더라. 그러니까 베드로야, 너 정말 날 사랑하느냐? 그렇다면 너 나중에 순교하게 될 거야.
어떻게 보면 무서운 예언을 하신 것입니다. 그런 무서운 예언을 딱 하신 다음에 이어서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이렇게 하셨습니다. 순교의 말씀을 주셨을 때 베드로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많이 흔들렸습니다. 순간 옆에 있는 요한이 보였기에 질문을 했습니다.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나는 순교한다면 이 요한은 어떻게 됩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이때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 후에 처음으로 아주 무서운 책망조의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이 말이 나중에 예수님께서 요한은 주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죽지 않는다고 하셨다라는 그런 오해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물론 우리 예수님께서는 결코 그런 뜻으로 말씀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요한이 순교할지 주님이 오실 때까지 살아남을지 그것이 베드로 너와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기만 하라. 그런 뜻으로 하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의 이 말씀을 그 뉘앙스를 보면 또 그렇게 들을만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해가 들 만큼 아주 격하게 말씀하셨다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그리고 왜 이런 내용을 요한복음 마지막 부분에 기록하였을까요? 요한복음은 예수님과 관련된 내용이라면 아무거나 기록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예수님이 정말 그리스도시고 또 그 예수님을 믿어서 우리가 영생을 얻게 된다는 사실을, 그 사실을 믿게 하려고 요한복음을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그랬다면 이 부분도 틀림없이 그런 뜻이 있어서 기록된 성경입니다. 이 요한복음의 이 마지막 부분을 설교를 준비하기 위해서 지난 열흘 동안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부분이 도대체 왜 마지막에 기록되었습니까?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서 즉각 우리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렇다면 이 본문이 주는 교훈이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데 아주 매우 중요하다는 그런 뜻입니다. 베드로가 사명을 회복하려면 제거받아야 될, 즉 해결받아야 될 그런 쓴뿌리가 있었습니다. 뭐 다른 표현으로 걸림돌이라고 할 수도 있고 콤플렉스라고 할 수도 있겠죠. 첫 번째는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했던 것입니다. 그 일을 통해서 베드로는 이제 낙심과 실패의 대명사가 됐는데 이거에 대해서 치유가 필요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용서와 그 예수님을 향한 베드로의 사랑 고백으로 이제 해결받았습니다. 오히려 실패자를 더 쓰시는 우리 주님의 계획을 베드로에게 보이셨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바로 이 걸림돌, 이 문제를 해결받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베드로에게 아직 해결받아야 할 것이 남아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의 사도로 쓰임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해결해야 될 그런 문제가 있었는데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름은 반석이지만 아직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베드로가 끝까지 예수님만 바라보지 못하고 자꾸 주위를 둘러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만 바라보다가 그만 중간에 다른 사람을 보거나 환경을 보면서 무너져버리는 일이 베드로에게 있었습니다. 오늘 이 문제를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다루시면서 해결해 주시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갈 것을 예언하셨는데 그때 우리 씩씩한 베드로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렇지 않겠나이다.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구 절로 고백을 했습니다. 그냥 선생님, 저는 안 버릴게요. 그렇게 말하면 괜찮을 텐데 이 말은 여기 있는 요한은 버려도 저기 있는 안드레는 버려도 나는 안 버립니다. 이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평소에도 다른 제자들의 신경을 많이 썼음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특히 요한에 대하여 그랬던 것 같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과 대화를 할 때 베드로의 눈에 요한이 들어왔습니다. 그 요한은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였고 만찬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님, 주님을 파는 자가 누구오리까? 이렇게 묻던 바로 그 요한입니다. 평소에 사이가 나쁜 관계는 아니었지만 베드로 마음에 예수님께서 나보다 요한을 더 사랑하지는 않을까 은근히 신경 쓰이던 그런 제자였던 것입니다.
그런데다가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저주까지 하였을 때 요한은 끝까지 주님을 따랐습니다. 재판장에도 갔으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순간에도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모시고 그 현장에 서 있었습니다. 그런 요한과 비교할 때 베드로는 자신이 너무 초라해짐을 느끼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더욱 자신이 순교할 때 요한은 어떻게 되겠느냐고 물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바로 이것이 베드로의 약점이었습니다. 베드로가 끝까지 예수님만 바라보지 않고 이처럼 주위를 바라볼 때 언제나 무너졌었습니다. 보십시오. 베드로가 풍랑이는 바다 위를 걸었습니다. 얼마나 기가 막힌 믿음입니까? 그가 예수님을 바라보았을 때 바다 위를 걸을 수 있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다가 그만 파도를 바라보는 순간 두려움이 일어나 바닷속에 쑥 빠졌었습니다. 죽겠다고 허우적거리는 이 베드로를 우리 예수님께서 건져주시면서 왜 믿지 못했느냐고 책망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할 때도 그랬습니다. 끝까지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사람들 눈치를 볼 때 소녀 하나가 던진 질문, 당신 예수의 제자지요? 여기에 그만 두려움이 확 밀려오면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까지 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베드로가 똑같은 실수를 지금 반복하려는 것입니다. 이 베드로가 또 옆에 사람을 쳐다보고 있는 것입니다. 한눈 팔고 있는 것이죠. 베드로 마음이 흔들리는 것을 아신 예수님께서 그토록 엄히 베드로를 책망하셨던 것입니다. 또 다른 사람을 쳐다보느냐? 그래, 내가 요한은 내가 재림에 올 때까지 편안하게 살게 한다면 나를 따르기를 그만두겠다는 말이냐? 왜 중요한 이 순간에 다른 사람을 바라보니? 요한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내 사명의 길이 달라지느냐? 그가 내게 무슨 상관이냐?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 모두에게 너무나 중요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특히 이 문제를 중요하게 다루신 것은 이제부터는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고 이 눈으로 보이지 않으시는 성령으로 동행하시겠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눈으로 보면서도 이처럼 마음이 흔들린다면 눈에 보이지 않을 때는 어떻게 했느냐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온전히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지 못하면 우리도 베드로와 똑같이 됩니다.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을 우리가 바라보면 여기에 이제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여러분, 믿어지면 끝난 것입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사랑하심이 믿어지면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순교할까봐 두려워하는 이들이 많지만 예수님은 바라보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면 순교할 때가 온다면 순교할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면 우리 안에 믿음이 생기고 그 믿음이 온전해지는 것입니다. 순교해야 될 때가 된다면 순교할 수 있는 믿음도 생기고, 내가 고난당하면 고난 이길 믿음이 생기고, 내가 정말 살 길을 찾아야 된다고 한다면 살 길을 보는 눈이 열리게 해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스데반 집사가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한눈을 팔게 되면, 세상을 보고 사람을 보게 되면 반드시 시험에 듭니다. 어디 베드로만 그런 것입니까? 우리가 모두 다 그렇습니다. 잘못된 생각을 하게 되고 또 그 생각에 의해서 잘못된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는 순간 자신이 초라해 보이고 때로 자기 파괴로 몰아가기도 합니다. 더 큰 하나님의 뜻을 왜곡하기도 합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 마음속에 원망, 질투, 비난, 그리고 교만이나 낙심이 왔다면 이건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 나만 생각하면 사실 여러분 시험될 일이 없습니다. 불평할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자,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은혜를 작게 받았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부족하게 받았습니까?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 대속의 피를 흘려주신 그 은혜를 여기 있는 우리 중에 못 받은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독생자까지 내어주신 그 사랑을 못 받은 사람이 여기 누가 있느냐 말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는데 바로 데려가지 않으시는 것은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중에 사명이 없는 분 누가 있습니까? 십자가의 은혜, 이 성령의 축복이 그저 감사할 뿐인 것입니다. 거기다 사명까지 주셨으니 찬양할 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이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어서 나를 따르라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순간이든지 예수님을 따라가는데 문제가 있나 없나만 이것만 생각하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용서하시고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용서하고 사랑하는데 문제가 될 게 없다면 문제가 없는 것입니다. 불평할 것도 없습니다. 그러면 시험될 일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답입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순간에 갑자기 내 속이 뒤집힙니다. 왜 나만? 왜 나는? 이렇게 하게 되는 것이죠. 감사가 불만이 되고 영원의 기쁨이 불평이 되는 것입니다. 남과 비교하는 자는 아무리 가져도 영원히 만족함이 없습니다. 축복을 받아도 그 축복을 누리지도 못합니다. 불필요한 열등감에 계속 고통을 당합니다. 보십시오. 마태복음 이십 장에 보면 하루 품삯을 다 받은 종이 마지막 한 시간만 일하고 똑같은 품삯을 받은 그 사람을 보고 속이 뒤집혔습니다. 주인하고 나만 생각하면 문제가 될 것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한 달란트 받은 종의 그 자포자기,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그랬습니다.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주님과 자기만 생각하면 문제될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능력대로 주셨다고 했는데, 그런데 두 달란트 받은 종, 다섯 달란트 받은 종하고 비교하는 순간에 속이 뒤집혔습니다. 그만 일할 맛이 안 생기더라는 것입니다.
미국의 어느 교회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주일 아침에 한 성도가 이제 강아지를 데리고 왔다가 당연히 안내위원들이 저희에게 맡겨 놓으세요. 잘 맡아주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강아지 잘 맡아달라고 신신당부하고 자꾸 뒤돌아보다가 결국 예배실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이십 분 후에 예배 도중에 나왔습니다. 강아지 생각으로 불안해서 도저히 예배를 드릴 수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지금 예배당에 앉아 있지만 마음에 강아지 데리고 온 사람들이 여기 계십니다. 강아지 때문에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는 겁니다. 예배를 드려도 말씀을 드려도 말씀을 들어도 온갖 염려, 생각, 신경 쓰는 것 때문에 실제로 예배 드리지 못하는 그런 분들은 마음속에 있는 강아지를 지금 당장 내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 마음에 시험이 있다면, 그리고 불평이 있고 원망이 있다면 이건 분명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엄청난 사명을 받는 그 중요한 순간에 이 베드로가 그만 예수님을 끝까지 바라보지 못하고 시험이 확 들어온 것처럼 그렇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만 바라보면 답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분명히 나를 사랑하는 너는 나중에 순교하게 될 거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그 죽음이 곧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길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순교가 축복이고 영광이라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그 말씀을 하실 때 아주 무겁게 베드로가 걱정된다, 너 조심해라, 뭐 이런 뜻으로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기쁜 소식을 주려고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순교가 기쁜 소식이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섰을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저나 여러분이나 언젠가 하나님 앞에 서실 거 아닙니까? 거기 선 많은 분 가운데 순교자들처럼 당당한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베드로는 아직도 그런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순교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을 때 마음이 쉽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순교한다면, 그러니까 내가 순교한다면 요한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렇게 묻는 수준 정도였다 이 말입니다. 베드로가 아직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못하였기 때문에 마음이 흔들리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뭐 이제 사도행전 이 장에 가면 베드로가 드디어 답을 얻게 됩니다. 성령이 임하시고 성령 충만을 받고 난 다음 아주 당당해진 베드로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순교도 두렵지 않게 된 것이죠. 사실 마지막 주님이 재림하실 때 주님을 만나는 순간 돌짝밭 사명이 여러분 더 큰 복입니다. 돌짝밭 사명, 다 여러분들 사명이 지금 돌짝밭 사명 아닙니까? 편안하게 사는 것이 복인 줄 알았는데 우리 주님을 알고 주님의 나라가 올 것을 아니까 고생하는 그 길이 복받는 길임을 알지 않습니까? 주님이 재림하신다는 소망이 없다면 이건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마지막 부분에 이 말씀을 하신 것은 이제 엄청난 역사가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이 이렇게 끝나면서 여러분 사도행전이 놀랍게 시작되는 것이죠. 여러분도 여러분의 행전이 이미 시작되고 있는 것이죠. 베드로가 어떻게 바뀌었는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베드로가 사도행전 이 장에 가면 아주 놀라운 사람으로 바뀌게 된다고 조금 전에 말씀 올렸습니다. 성령이 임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눈이 뜨이고 나니까 그렇게 바뀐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적인 눈이 뜨여야 합니다. 지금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렇게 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더욱 그런, 그런 분들은 이제 더욱 믿음의 눈이 더욱 크게 열리고 이제 막 달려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혹시 이 시간에 마음이 흔들리는 분 계십니까? 아직도 원망, 불평, 시험, 낙심에 빠진 분들, 김진우 목사님의 말씀처럼 추하게 나이 들어 가시겠습니까? 예수님을 바라보는 눈이 놓쳤기 때문에 이런 것입니다. 세상 바라보고 사람 바라보니까 시험이 오고 낙심이 오고 두려움이 밀려오는 것입니다. 다시 다시 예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따라갈 힘이 여기에서 생기는 것입니다. 그것은 감격이요 감사뿐입니다. 지금 주님만 따르는 분들은 바로 복받는 그 길을 지금 달려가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한눈 파는 분들은 이제 돌이키셔야 합니다. 시험이 거기서 오고 낙심과 불평이 거기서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자세히 연구해 보니까 이러다가 잘못하면 죽습니다. 영이 죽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면 바로 영생과 세상을 바꾸게도 된다는 것입니다. 불평, 원망, 시기, 낙심, 시험이 오면 주님의 이러한 책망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가 너와 무슨 상관이냐? 여러분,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무엇이 사는 길이고 무엇이 죽는 길인지, 무엇이 감사할 일이고 무엇이 슬퍼할 일인지 분별하는 눈이 뜨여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여러분들이 바라보시는 순간 바로 완전한 은혜, 완전한 사랑이 여러분에게 부어지고 있음을 이제 깨닫게 됩니다. 살 길이 보이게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가 깨달아집니다. 이 시간 여러분, 그 예수님을 바짝 붙잡으십시오. 그래서 거침없이 그 예수님에게 사랑의 고백을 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